안녕하세요, 고등부 친구들, 최샘 목사입니다. 우리는 수요바이블 클래스를 통해서 지난주부터 성경의 그 핵심 이론들을 알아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디도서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도서의 배경은 이 디도라는 사람이 있거든요. 디도라는 사람이 이방인, 이 헬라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통해 회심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 편지는 디모데전서와 같은 시기에 쓰여졌습니다. 그리고 이 디도라는 사람은요, 굉장히 충성스러운 이 바울의 동역자였으며 바울과 매우 가깝게 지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디도서의 중심 메시지는 3장 8절과 14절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잠시 영상을 멈추고 3장 8절과 14절을 읽으면 좋겠어요. 네. 본서의 구조를 보면 이렇습니다. 부족한 일을 바로잡는 1장과 교훈을 빛나게 하는 2장, 마지막으로 선한 일을 힘쓰게 하는 3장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부족한 일을 바로잡은 1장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신약은 모든 교회가 자치적이어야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때에는 사도들에게 지도권이 있었거든요. 신약의 서신들에 쓰여져 있는 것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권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은 모두 이 지역교회가 단순한 그러한 계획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치적으로 일어나야 된다라는 원칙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이 장에 14가지의 그 장로의 자격을 6절에서부터 8절까지에 걸쳐서 말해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하고 한 아내의 남편이어야 되고요. 믿는 자녀를 둔 자들이어야 됩니다. 양육을 잘해야 된다라는 거죠. 고집대로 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의 뜻이 첫 번째다라는 겁니다. 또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않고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고 나그네를 대접하고 선행을 좋아하고 신중하고 의로우고 거룩하고 마지막으로는 절제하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 뒤에 이어서 9절부터 16절까지는 바울은 그 지도자들의 의무를 또 말해주고 있거든요. 진리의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하고 권면하고 또 책망해야 된다라는 것을 연속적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여기서 부드럽게 말하기보다는 이것들이 꼭 지켜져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직선적이고 엄한 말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여지는 교훈은 뭐냐면 좋은 영적인 성도들이 있기 위해서는 좋은 영적인 지도자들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 장은 교훈을 빛나게 한다라는 겁니다. 바른 교훈은 모든 연령층에 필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뭐 늙으신 분이나 젊은 여자나 젊은 남자나 2절, 3절, 4절, 5절, 6절, 8절, 9절, 10절에는 종들에게까지도 이제 퍼져나가는 거죠. 우리도 이 교훈을 빛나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11절에 보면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다. 또 13절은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14절에는요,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기 위함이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3장은 이렇습니다. 선한 일을 힘쓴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라는 겁니다. 비방하지 말고요. 범사의 온유함으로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야 된다라는 것을 3장 1절에서 2절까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선행은 모든 그리스도인의 삶의 한 부분이어야 된다는 거죠. 선한 일을 힘쓰라, 좋은 일에 힘쓰라. 8절과 14절의 중심으로 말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어리석은 변론과 다툼과 이단에게 시간을 낭비해서는 더더욱 안 된다라는 것을 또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편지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 책의 마지막 권고는 선한 일을 힘쓰라 라는 겁니다. 오늘 수요바이블 클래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본인이 수요바이블 클래스를 보고 있고 듣고 있는 모습을 사진을 찍어서 선생님께 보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 빌레몬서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